안녕하세요, 필자생입니다. 오늘은 스마트 스토어보다 이십 배 매출을 올리고 있는 필자생의 채널을 공개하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희 지난달 매출표를 갖고 왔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시월 그 매출표를 갖고 왔고요. 어, 보시면 저희 회사에서 운영하는 지금 스마트 스토어 매출이 천칠백구십만 원 정도 나왔는데 그 채널보다 지금 매출이 높은 채널 내지 매출 비슷한 채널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네, 첫 번째로 저희는 카카오톡 선물하기라는 채널에 입점해 있습니다. 네, 선물하기에서 육천팔백만 원 정도 지금 매출이 지난달에 나왔고요. 네, 도매꾹이라는 데서 천팔백만 원 정도 이렇게 판매 금액이 나왔는데 실제로는 조금 더 높습니다. 지마켓이라는 채널에서도 스마트 스토어랑 비슷한 정도 수준의 매출이 나왔습니다. 어, 일단 카카오톡 선물하기, 그 다음에 도매꾹 같은 경우에는 광고비를 전혀 쓰지 않았고요. 어, 지마켓 같은 경우에는 이 스마트 스토어의 광고비의 이분의 일 정도도 쓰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신세계라는 채널 천이백사십만 원 매출이 나왔는데요. 여기도 광고비를 쓰지 않았습니다. 카페이십사 자사몰을 운영 중에 있는데요. 자사몰을 만, 저희가 뭐 마케팅하고 있지는 않고요. 자사몰에는 네이버페이를 붙여놓음으로써 사람들이 그 네이버에서도 검색했을 때 자사몰이 나오기도 하고요. 자사몰을 검색해서 구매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보시면 좀 특이하게 예스이십사라는 쇼핑몰인데 저는 예스이십사라는 쇼핑몰에 입점한 셀러를 저 말고는 거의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저희가 예스이십사에 어울리는 책을 판매한다기보다는 이런 뭐 양말, 이런 내지 문구류들 같은 것들이나 소품들, 다양한 물건들이 있는데요. 예스이십사에 이제 다른 판매자들 분들이 이제 올리지 않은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저희 물건들이 좀 팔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H몰이라는 이제 현대몰이죠. 예, 여기 판매처에서도 팔백만 원. 그 다음에 카페이십사, 여기는 저희 이제 자사도매몰입니다. 자사도매몰에서도 매출이 칠백 정도 나왔고요. 그다음에 오너클랜이라는 국내 이제 이 등 도매 채널에서도 육백칠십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고, 씨제이몰 육백사십만 원. 아까 예스이십사는 이 직매입건, 이쪽에서 사입을 해간 건인데 위탁 판매건으로 육백 정도 매출이 있습니다. 두 개 합치면 거의 스마트 스토어랑 같은 비슷한 정도 수준의 높은 매출이 나오고 있고요. 에이블리에서 육백만 원, 이 번 스마트 스토어에서도 육백만 원 정도 매출이 나왔습니다. 쿠팡 지금 그 매출이 아까 안 나왔는데요. 쿠팡은 저희가 그 로켓 배송 납품되고 있는 것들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로켓 배송이 아닌 그 매출건은 이렇게 오백오십만 원 정도 매출 나왔습니다. 그 다음에 도매꾹 이제 이 번 아이디로서 매출이 또 오백사십만 원 정도 나왔고요. 텐바이텐에서 또 매출 이렇게 나와주고, 카카오톡도 선물하기에서 또 오백만 원, 오늘의 집 십일 번가, 에이블리 두 번째 계정, 패션플러스라는 채널, 핫트랙스, 롯데하이몰, 지에스샵, 온채널, 영풍문고, 여기는 이제 오프라인으로 납품하는 건이고요. 그 다음에 상상무단, 상상마당, 예, 이런 식으로 보시면 저희가 굉장히 다양한 채널들을 지금 활용해서 지금 지난달 기준으로 이 삼억 천만 원 정도 이제 매출이 나왔는데요. 여기에 이제 그 매출이 집계되지 않은 로켓 배송이나 이런 것들 합치면 어, 삼억 한 중반에서 후반 정도 때 이제 매출이 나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들 스마트 스토어에서 매출이 이천만 원 나왔다는 거는 다른 사이트에서 이십 배 정도 매출이 더 많이 나올 수 있는 그만큼의 잠재성을 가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여러분들이 꼭 스마트 스토어만 바라보고 혹은 쿠팡만 바라보고 온라인 유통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도 사실 쿠팡 같은 경우에는 매출로는 적지 않은 편이지만 이 상품 마진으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좀 이 한계가 명확하기 때문에 다른 채널들 같은 경우는 이 광고비 없이도 굉장히 지금 좋은 이 효율이 나고 있다는 거, 앞으로의 이 어떤 온라인 유통에서 다채널 판매는 앞으로는 선택이 아니라 어떤 필수적인 과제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제가 이렇게 제 채널별 매출을 공개하게 된 이유는요, 어, 제가 굉장히 좋은 그 제휴 제안을 받았습니다. 네, 다채널 판매를 할 때 그 여러분들이 여러 사이트의 물건을 어, 한 번에 이제 등록할 수 있는 플레이오토라는 솔루션이 있습니다. 저희가 이제 플레이오토 솔루션이랑 이제 제휴를 맺었고요. 어, 저한테 따로 광고비가 이제 들어오는 것은 아니지만 제 구독자분들이 조금 더 이걸 싸게 쓸 수 있게 어, 여기서 아주 좋은 제안을 주셔갖고요. 어, 여러분들이 이 필자생 구독자 한정 이벤트로 일 년, 일 년에 삼십 퍼센트 혹은 삼 개월 기준으로는 이십 퍼센트 할인 쿠폰을 받으실 수 있게 됐습니다. 제휴처 코드 입력해서 가입 시 자동 지급이고요. 코드는 필자생 삼 개월, 그 다음에 필자생 일 년 중에서 여러분들이 택 일을 해서 어, 여러분들이 원하는 기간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. 플레이오토 이 점 영 솔루션에 사용 가능하고 카드 등록 후 정기결제 적용 시 사용 가능합니다. 다른 쿠폰과 중복 사용이 불가능하고요. 두 쿠폰 중 한 개의 쿠폰만 사용 가능합니다. 발급일로부터 육십 일까지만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시점에서 이걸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어, 이 이벤트가 이제 언제 종료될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다채널 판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면 미리 이거를 바로 지금 쿠폰 다운로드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제가 여기 사이트 링크는 제 유튜브 게시글에 플레이오토 이 이벤트 링크를 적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겠고요. 네, 플러스로는 플레이오토에서도 상시적으로 진행하는 이런 할인 이벤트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다만 그것도 간헐적으로 이제 보통 이벤트가 있거든요. 예, 그래서 언제 이제 종료될지 몰라서 플레이오토에서 기존에 진행하고 있던 할인 이벤트랑 겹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요, 여러분들이 조금 더 혜택이 더 좋은 쪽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그래서 다채널 판매를 하시는 게 앞으로는 어떤 선택이 아닌 좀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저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특히 마진이라는 측면 안에서 광고비를 적게 쓰고도 매출을 좀 가져갈 수 있는 방법 중요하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재고 관리도 가능하고 이 다채널에 한 번에 상품을 등록할 수 있는 거의 국내 유일무이한 이 솔루션이죠. 이 플레이오토라는 그 솔루션에 저희 필자생 구독자에 한해서 굉장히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쿠폰이 발급된다는 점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러분들이 혜택 많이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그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